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할리족구의 김두영입니다. 네, 이번 경기는 초청 사십 대 예, 준결승전입니다. 진주원 대 아산 충무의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진주원의 공격수는 김기성, 아산 충무의 공격수는 지윤용 선수가 되겠습니다. 예, 초청 사십 대부 준결승전입니다. 온양온천 동호인 초청 족구대회 예, 준결승 사십 대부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경기가 막 시작을 해서요. 예, 진주원의 공격이 성공해서 지금 사 대 일이네요. 예, 점수가 사 대 일이네요. 사 대 일로 아산 충무가 리드를 당하고 있네요. 예. 양 팀이 상의가 다 유니폼이 똑같아요. 빨간색이다가. 그래서 아주 헷갈립니다. 앞쪽에 보이는 팀이 아산 충무고요. 저쪽 뒤쪽 건너편에 있는 팀이 진주원입니다. 예. 준결승에서 이렇게 또 유니폼이 똑같은 팀끼리 만나기도 힘든데, 예. 공이 멀리 갔네요.
초청 일반부 사 강전 안산족구단 아산거북이 삼 코트, 삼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지금 수비하다가 어, 좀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. 발에.
자, 아산 관내부 팔 강전 예산중앙 두포팀은 십삼 코트, 십삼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진주원의 수비수가 어, 공을 잡을 때 좀 약간 좀 미끄러져 가지고 삐끗한 것 같아요.
자, 아산 관내부
예.
팔 강전 예가정성 아산 남산팀은 십사 코트, 십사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일어났습니다. 예, 경기 승부 여부는 있지만은 그래도 부상 없이 해야 됩니다. 예, 부상 당하면 오래갑니다.
자, 아산 관내고 팔 강전 예산중앙대 둔포 십삼 코트, 예가정성대 아산 남산은 십사 코트로 출전합니다.
아, 나이스 캐치입니다. 아, 세타의 능력이 저 정도는 돼야죠. 아, 김기성 씨의 공격이 아주 비거리도 많고 A각을 잘 쳤습니다.
자, 초청 일반부 사 강전 에스케이 모바일 에너지 당찬 당진팀은 사 코트, 사 코트로 출전합니다. 자, 관내부 팔 강전 예가정성 아산 남산팀은 십사 코트, 십사 코트로 가세요. 예산중앙 둔포는 십삼 코트입니다.
자, 에스케이 모바일 당찬당진 사 코트 빨리 출전하세요. 자, 아산 관내 예가정성, 아산 남산 십사 코트 빨리 출전하세요.
아, 칠 대 칠입니다.
예가정성팀
진주원과 아산 충무의 경기는 칠 대 칠.
십사 코트로 출전하세요, 빨리.
에, 작전 타임이네요.
구 대 팔로 진주원이 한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아, 양 팀이 아주 유니폼도 똑같고 실력이 비등비등합니다. 아유, 어, 에라입니다. 예, 공격수 에라로 한 점을 줬네요. 예, 십 대 팔.
그렇지, 두꺼비 좋아.
그렇지.
십 대 십입니다. 준결승전이라서, 사 강전이라서. 아하. 십이 대 십으로 진주원이 앞서고 있습니다. 아, 십이 대 십일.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서브를 내라 하네요.
십이 대 십입니다. 이 사 강전도 킬수가 없죠, 아마? 네. 아, 김기성 씨가 아주 재치 있는 페인트를 놨네요. 예. 지금 강하게 나가기 때문에 선수들이 쫙 밀려나갔거든요. 예. 십삼 대 십이. 십삼 대 십삼. 아, 서로가 두 점 먼저 가입니다. 아, 십사 대 십삼입니다. 십사 대 십사. 네, 십오 대 십사로 예, 진주원 김기성 씨가 승리를 했습니다. 일 세트는 이 세트로 돌아가겠습니다.